할렐루야. 우리 수유동교회 샬롬대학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셨습니까? 평안하시고 건강은 좀 어떠신지요? 요즘 아침에 조금 기온이 좀 떨어지죠? 건강에 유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귀한 삶을 하루하루 매일매일 주님의 크신 은혜와 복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인사합니다. 오늘은요, 함께하는 거예요. 함께하는 거. 그래서 더불어 함께하는 지혜다, 이런 제목으로 오늘 성경 말씀을 묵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전도서의 4장 9절의 말씀이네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아멘. 요즘 우리 사회에 이슈가 되는 것 가운데 하나, 혼자 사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렇죠? 혼자 사는 게 많다. 그러니까 이제 꼭 뭐 나이 드신 분들이라고 해서가 아니고 젊은 사람들도 혼자 사는 그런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뭐 혼밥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또 뭐 혼술이라고 하는 얘기도 나오고. 혼밥은 뭐냐? 뭐 혼자 밥 먹는다는 거죠. 혼술은 또 뭐 혼자 뭐 술을 마시기도 하고, 뭐 혼자. 그래서 1인 가구가 지난번 그 어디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 전체 가구 가운데 한 40%? 예, 40%에서 한 45% 그 정도로 1인 가구가 많아졌어요. 예, 물론 이제 여기에는 연세가 드신 분들이 또 이제 때로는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나기도 하시고 또 혼자 남게 되고, 또 요즘은 가족 공동체보다는 또 난 혼자 사는 게 편해 뭐 그러시다 보니까 또 혼자 사시기도 하고, 그런 분들을 다 포함해서 한 40 내지 45%가 1인 가구다라고 얼마 전에 발표가 있었죠. 자, 뭐 하여간에 여러 가지 많은 이유와 사정 때문에 혼자 산다 할지라도 우리는 고립돼서 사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혼자 내 방에서 내 집에서 지낸다 할지라도 문만 열고 나오면 이웃들이 있고 교회가 있고 또 가까운 또 친구들이 있고 하니까 혼자 산다 할지라도 양떼는 그래도 우리는 항상 서로 공동체를 이루면서 가까이 함께 지내는 그런 마음과 그러한 생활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특별히 구조적으로 내가 혼자일 경우에는 더욱더 우리 주변에 가까운 우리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야, 우리 또 샬롬대 여러분들이야, 우리 평생 동안 함께 교회를 섬기고 신앙의 아름다운 추억들을 남기신 우리 신앙의 벗들이 있잖아요. 예. 이분들하고 가까이 함께하는 거, 그것이 더욱더 중요한 일이겠죠. 우리가 사랑하고 정말 숭모하고 경배하고 찬양하는 하나님, 하나님도 그 존재 자체가 혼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예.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거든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그 이해가 안 되는 그러한 모습이죠. 세 하나님이 한 하나님이고 한 하나님이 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세 개면 세 개고 하나면 하나지. 어떻게 세 개가 하나가 되고 하나가 또 셋이 되느냐? 산수, 여러분 수학 아시죠? 그거 보게 되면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뭐예요? 3이잖아요. 근데 1 더하기 1 더하기 1은 1이란 말이에요. 그게. 이거 참 희한하다. 또 풀어서 1은 1 더하기 1 더하기 1이란 말이에요. 아이 그 3이지 어떻게 1이냐.
그게 우리 머릿속으로는 이해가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각각 고유의 신격을 독립적으로 갖고 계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세 하나님이 그냥 사랑 안에서 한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다. 함께 우리 하나님도 이 삼위로서 함께 교제하고 함께 사랑하고 함께 하나가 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도 혼자 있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가 않으셨죠? 자, 아담을 창조하셨어요. 근데 아담이 독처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온갖 짐승들, 온갖 새들은, 온갖 물고기들은, 하다못해 곤충까지도 다 지 짝이 있는데 아담만 짝이 없더라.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담을 보실 때에 아하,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으셔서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아담의 갈비뼈를 하나 취해가지고 하와를 만드셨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함께 살아가라. 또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지체라면 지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잖아요. 교회의 머리는 우리 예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다 그 안에 지체가 되어 있다는 지체. 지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 말 자체가 함께. 그렇죠? 함께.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함께 모여 있다. 그런 뜻이 지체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비록 우리가 구조적으로 뭐 1인 가구에 있고 나 혼자 뭐 내 방에서 나 혼자 뭐 밥해 먹고 잠자고 생활하고 구조적으로 그렇게 산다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문 열고 나서면, 그러죠? 이웃이 있고 교회가 있고 사랑하는 우리 신앙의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그들과 함께 활발하게 연합하고 활발하게 활동하고 활발하게 함께 기쁨도 나누고 때로는 슬픔도 함께 나누고 때로는 뭐 좋은 일도 함께 나누고 때로는 또 뭐 샬롬대 여러분들 잘 만드시는 거 있잖아요. 부치개, 응? 부치개 말이죠. 부치개 만드셔가지고 그냥 그 맛있게 만드신 부침개 서로 또 이렇게 함께 나누시고 말이죠. 맛있게 드시고. 그래서 함께하는 이런 생활을 하나님도 원하시고 또 우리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시편 133편 1절로 3절에 보시면 우리 샬롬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성구 말씀이죠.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마치 머리에 있는 이 보배로운 기름이 흘러서 아론의 수염에 내리고 그 옷깃까지 쫙 흘러내림 같고, 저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헤르몬산의 이슬이 온 유대 들판에 내림과 같으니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으니 곧 영생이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렇게 형제가 연합하고 형제가 동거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아주 달콤한 기름이 머리부터 이 발끝까지 쫙 흘러서 그냥 아주 기름에 고소한 냄새가 나는 것과 같고, 저 또 온 나라에 이슬이 내려가지고, 이슬이라고 하는 거는 그 생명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이슬이 내려야 식물도 그 이슬을 맞고 자라나고 말이죠. 그러니까 또 동물도 마찬가지죠. 이슬을 먹고 힘을 내고 자라는 거죠. 그 유대의 온 땅에 이슬이 내려서 생명이 풍성한 것처럼 형제가 연합하고 동거함이 그러한 모습과 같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는데 곧 영생의 복을 내리시더라. 그런 거예요. 자, 이제 오늘 우리가 코로나가 좀 많이 좀 완화가 됐고 모이는 데는 이제 뭐 거의 뭐 규제가 없잖아요. 단지 이제 우리가 스스로 조심하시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우리가 함께 모이는 게 참 좋아요. 우리 그동안 한 거의 3년 동안 때로는 대면도 하고 또 안 될 때에는 비대면도 했잖아요. 예, 얼마나 답답해요. 비대면 할 때에 예배의 그 은혜라고 하는 거는요, 반의 반도 안 돼요. 예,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함께 내 건강이 허락하는 한 함께 예배 드리고, 그렇죠? 예배도 함께 드릴 때 더 은혜가 되고 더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하게 느껴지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영광을 돌릴 수가 있죠. 기도도 함께 하면 힘이 더 센 거예요. 예. 성경 말씀도 나 혼자 묵상하고 나 혼자 큐티하고 나 혼자 연구하는 것보다 공부하는 것보다 함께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하면 더 재미있고, 내가 깨달은 말씀, 또 저 김 집사님이 깨달은 말씀, 또 이 권사님이 깨달은 말씀 서로 함께 나누고, 또 아이고 난 옛날에 신앙생활 이렇게 해서 이런 어려움이 있었을 때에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셔서 그 서로가 은혜로운 간증을 하게 되면은요, 와, 힘이 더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비록 구조적으로 나 혼자 있다 할지라도 전화도 있고 핸드폰도 있고, 또 우리 주일날이 되면 교회 나올 수 있고, 또 뭐 새벽에도 나올 수 있고, 또는 뭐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도 물론 그렇게도 함께 할 수가 있고, 하여간 다양한 채널이 있으니까 함께하는, 나 혼자 있지 말고 하여간 함께하는 그러한 마음, 함께하는 그러한 신앙의 생활이 중요하다 하는 거죠. 우리 옛날 속담에도 이 백지장도 맞들면 어때요? 그렇죠. 백지장도 맞들면 가벼운 거죠. 자, 여기 이제 석탄난로, 요즘은 뭐 석탄난로 떼는 데가 없지만은 옛날엔 석탄난로였죠, 전부 다. 그래가지고 조개탄 집어넣고 말이죠. 그러죠? 예. 그래서 석탄 넣어가지고 연탄 마냥으로 구멍을 퐁퐁퐁퐁 내가지고 말이죠. 난로를 뻘겋게 달구기도 했는데, 그 난로에 이제 조개탄 집어넣게 되면 함께 그냥 막 이렇게 모여 있을 때 화력이 제일 센 거죠. 그렇죠? 연통이 뻘겋게 될 정도로 그냥 확, 확 그냥 더운 열기가 그냥 옆에만 가도 확, 확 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거기서 조개탄 하나 잘 타는 놈을 집게로 끄집어내 가지고 혼자 이렇게 놔두게 되면은 처음에야 뭐 이렇게 막 불꽃이 올라오다가도 조금만 지나가면은 새까맣게 꺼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꺼져 있는 조개탄을 또 다시 활활 붙어 있는 조개탄 이 무더기 거기에다가 집어넣게 되면 다시 불이 붙어가지고 말이죠. 확 확 올라오잖아요. 함께하는 지혜도 날짐승도 알아요. 그 가운데 기러기 있잖아요. 기러기. 예. 가을에는 또 기러기가 또 이렇게 아주 또 분위기가 있죠. 기러기 어떻게 날아가요? V자를 쫙 그리면서 저 구만리 창공을 철새니까 날아가잖아요. 샥 날아가는데 혼자는 못 날아간대요. 같이 날아가야지. 그래야 멀리 남쪽까지, 때로는 또 북쪽이 좋아하는 철새는 북쪽으로까지 구만리 그 머나먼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함께 날아갈 때에 앞에 있는 이 기러기들이 날개짓을 하게 되면 그 바람을 이용을 해서 뒤에 있는 기러기들은 날개짓을 조금만 해도 같이 날아간다는 거죠. 그죠?
그 또 앞에 있는 기러기가 힘이 빠지면 야, 나하고 교대해, 나하고 교대. 그래서 뒤에 있는 기러기가 힘을 비축하고 있다가 앞으로 딱 나서서 앞에서 또 날개짓을 하면 그 뒤에 있는 기러기는 조금만 날개짓을 해도 같이 날아가니까. 근데 이거 혼자 날아가려면은 죽을 맛이죠. 계속해서 날개짓을 해야 되니까. 그게 철새들이 날아갈 때에 함께 날아가지 않고 낙오되면은 그 낙오된 철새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러기들이 이렇게 쫙 함께 대열을 짓고 그 구만리를 날아가는 지혜를 그 함께하는 생활에서 배우거든요. 오늘 우리 더불어 사는 지혜, 함께 살아가는 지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나 혼자 뭐 사는 거는 뭐 그래요. 여러 가지 사회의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또 가정마다 다 가정적인 그러한 사정들이 있기 때문에 뭐 홀로 살 수도 있죠. 그러나 언제나 우리의 마음속에는 문만 열면은 나 혼자가 아니다 말이에요. 이웃도 있고 교회도 있고 성도들도 있고 또 내가 아는 뭐 친한 친구들도 있고 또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또 모임들이 있다 보니까 항상 예배를 중심으로 해서 모이고 함께하고 그 가운데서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고 더욱더 아름다운 신앙의 생활을 재밌게 은혜 가운데 즐겁게 해나가시는 우리 샬롬대 모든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 가운데 늘 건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인사드립니다. 할렐루야.
구성품을 알아보겠습니다. 나무 도안, 떼어 쓰는 스티커, 비즈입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떼어주세요. 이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에서 이렇게 떼시면 하나하나 떼시면 됩니다. 잎사귀와 같이 잎들이 있으니까 이 잎에는 이렇게 무늬가 있죠. 그래서 남은 잎사귀를 이렇게 하나씩 띄어서 붙이셔서 꽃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꽃잎은 3장도 좋고 4장도 좋고 5장도 좋습니다. 이렇게 띄었다가 다시 붙여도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예쁜 모양이 되셨죠? 잎사귀들은 붙이고 싶은 데다가 이렇게 중간중간 붙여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대충 이렇게 자리를 잡으셔서 꽃잎을 한 잎 한 잎 천천히 띄어서 붙여주시고요. 내중에 구도가 잡히시면 그때 꼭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빨간 잎도 해보겠습니다. 빨간 잎도 한 잎 한 잎 띄셔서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예쁜 모양들을 만들어서 하나하나 붙여주시면 됩니다. 앞에서 띄실 때 천천히 이렇게 띄셔도 되고요. 뒷면에서 이렇게 한 올 한 올 잡으셔서 천천히 띄워주세요. 얘는 손끝을 이용하기 때문에 소근육 활동에 대단히 좋습니다. 빨간색 꽃잎들은 4잎이나 5잎을 붙여주시는데요. 이 꽃잎들을 붙이실 때 이렇게 여러 겹으로 겹쳐 붙이셔도 됩니다. 이렇게 겹쳐 붙이셔도 됩니다. 노란 잎은 요 끝에 또 무늬가 있죠? 그래서 무늬를 맞춰서 이 꽃과 꽃 사이에 붙여주셔도 됩니다. 꽃들끼리 서로 이렇게 마주보게 하시면서 겹쳐 붙이셔도 괜찮습니다. 잎사귀는 모양에 따라 편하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예쁘게 붙여지셨죠? 잎사귀들 이렇게 붙이시고 한 다음에 비즈가 있습니다. 비즈는 이렇게 띄신 다음에 붙이고 싶으신 데다가 대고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손으로 띄워주세요. 여기 끈적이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손으로 띄셔서 요 사이사이 붙이고 싶으신 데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띄실 때 요 끈끈이가 꼭 있게 띄워주시어요.